여름 보약, 멀리서 찾지 마세요. 이것 하나면 끝. 무더위와 씨름하며 비싼 보양식만 찾고 계셨나요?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제발 돈 들여서 병 키우지 마세요. 여름철 피로와 혈관 문제의 진짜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. 의사들도 인정했지만 제약회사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천연 치료제의 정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빨간색 하트를 두 번 누르시면 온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혈관 청소부 양파입니다. 양파의 알리신 성분은 혈압과 혈당을 안정시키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최고죠. 두 번째, 기억력 천재 블루베리입니다. 작지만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올여름 뇌 건강과 젊음을 동시에 잡으세요. 세 번째, 수분 폭탄 수박입니다. 단순한 갈증 해소가 아닙니다. 혈압을 낮춰 심장병까지 예방하는 여름철 필수 과일입니다. 네 번째, 눈과 뼈의 수호신 시금치입니다. 침침한 눈을 밝히고 뼈를 단단하게 채워주는 천연 영양제입니다. 다섯 번째, 염증 잡는 해결사 체리입니다. 연구에 따르면 아스피린보다 뛰어난 천연 진통제로 여름철 잦은 염증 반응을 다스려줍니다. 올여름 약 대신 제철 음식으로 건강을 지키는 건 어떠세요?